레인부츠를 4박스나 준비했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되게 예뻐요. 아무데나 막 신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기장감인데도 그냥 쑥 들어간다. 이게 신기가 되게 편하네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색깔도 너무 예쁘고 빨리 신고 싶어가지고 비 오는 날을 기다리게 될 것 같아요. 이거 락피쉬에서 약간 연락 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안녕! 여러분, 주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창밖에 보면은 우중충 해가지고 아까는 바람 소리고 난리 나고 며칠 내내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조금 늦은 감이 있기는 한데 레인부츠 하울을 해볼 거예요. 제가 또 누굽니까? 여러분의 소비 요정이잖아요. 레인부츠를 4박스나 준비했습니다. 비 올 때 무슨 신발을 신어야 되나 정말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레인부츠를 좀 신어야겠다 하고 구입을 고민을 하다 보니까 대표적으로 헌터라는 브랜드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헌터는 흔해가지고 다른 건 없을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이 락피쉬 웨더웨어가 헌터보다는 좀 가격대가 낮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래서 여기서 한번 사봐야겠다 이러고 딱 보는데 진짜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짧은 거 신으면 빗물 다 들어올 것 같고 미들로 신으면 다리가 짧아 보일 것 같고 긴 거를 신자니 너무 답답하고 무거울 것 같고.
그래서 저와 같은 고민을 여러분도 하실 것 같아서 정말 종류별로 색깔도 막 다양하게 아이보리, 베이지, 블루 이렇게 다 사가지고 왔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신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짧은 거부터 뜯어볼게요. 상자도 제일 조그매요. 락피쉬 웨더웨어 로웬 레인부츠 베이지 색상이고요. 저는 보통 신발 사이즈를 운동화 같은 것들은 230을 많이 신고 딱 정 사이즈로 나왔거나 구두 신을 때는 235를 신어요. 그래서 장화는 조금 널널하게 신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235를 샀습니다. 일단 상자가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락피쉬 웨더웨어라고 영어로 써있고 사이즈나 이런 것도 위에 들어가 있고 손잡이가 초록색인 게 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짜란! 냄새가 살짝 나긴 하네요. 오, 뭐야, 귀여워. 근데 <coughs> 이게 고무 소재로 돼 있는 거라서 냄새가 좀 난다, 처음에는. 생각보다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이게 블랙이랑 베이지가 있더라고요. 이 디자인의 특징은 길이가 다른 부츠들에 비해서 짧고 보통 신는 워커 정도? 발목을 완전히 덮는 정도의 길이고 사이드에 락피쉬 웨더웨어라고 양각으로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귀엽더라고요. 헌터 제품은 앞에 이렇게 하얀 상자로 찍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포멀한 분위기에도 어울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바닥 밑창에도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오, 귀여워. 이게 베이지 색상이랑 블랙 색상 둘 다 이렇게 아래쪽에 띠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사진에서는 아이보리 색상의 띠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연한 베이지 느낌이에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색깔 그대로가 거의 실물에 비슷할 것 같고 안쪽에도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쁘죠?
재질은 보들보들한 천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왼쪽 신발에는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써놓을 수 있게 <laughs> 되어 있어요. 바닥 창에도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거는 쇼트 부츠를 두 개를 샀어요. 미들이라는 게 없고 숏 아니면 롱 아니면 첼시. 보니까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게 숏인 것 같아서 두 색상을 구입을 했습니다. 제품들이 색상이 통통 튀는 이런 색깔들보다 아이보리, 베이지, 블랙, 네이비, 카키, 블루 그레이? 약간 이런 어디에나 무난하게 어울릴 법한 그런 색깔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중에서도 가장 사기 망설여질 것 같은 두 색상으로 골랐습니다. 레인부츠를 아이보리 색상으로? 그리고 독특한 블루 그레이 색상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얼른 뜯어서 한번 볼게요. 오! 예뻐 이것도! 이렇게 아이보리. 이게 처음에는 고무 냄새가 나서 문 앞에 내놓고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블루 그레이. 제가 제일 기대했던 색상. 너무 예뻐! 되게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색상이에요. 자, 요렇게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사서 보여드리는 건 제가 돈이 남아나서가 아니라 <laughs> 컨텐츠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또 써보고 보여드려야 제 컨텐츠가 좀 더 유용하고 좀 가치 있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아이보리 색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완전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상아색? 베이지랑은 또 약간 색상이 다르거든요. 베이지보다는 확실히 밝고 화이트라고 하기에는 살짝 상아빛이 도는? 그래서 좀 더 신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부분에 락피쉬 웨더웨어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숏 기장이어도 종아리까지 올라오는 좀 길쭉한 기장이어가지고 옆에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풀렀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널찍하게 펼쳐지면서 신고 벗기 훨씬 쉽게 헐렁헐렁해지고 이제 종아리가 좀 얇으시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좀 조여서 신으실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안쪽의 소재는 아까 보여드린 로엔이랑 비슷해요. 얘도 사이즈는 똑같이 235로 구입을 했습니다. 굽높이가 3.3cm로 되어 있어요. 이 모델은 3.5cm거든요. 그래서 얘보다 조금 높다. 근데 사실 굽높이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기대했던 블루 그레이. 이게 약간 블랙을 사자니 너무 흔하고 뭔가 네이비를 사자니 약간 수산시장 같은. 그리고 좀 저는 밝게 신고 싶은 거예요. 여름이니까. 그래서 한 번도 못 봤던 색상 블루 그레이 요거 한번 사보자 이렇게 해서 산 건데 실제로 보면은 말 그대로 탁한 하늘색 있죠? 탁하고 짙은 하늘색. 네이비에 화이트를 좀 섞은 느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그리고 로고가 흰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블루 그레이 색상에 흰색 로고 들어가 있으니까 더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옆에 이렇게 벨트 디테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감은 색상도 동일하고 소재도 동일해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얘도 조금 이따 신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드디어 롱입니다. 롱. 상자도 제일 크죠?
오리지널 매트 롱 레인부츠 제품이고요. 얘는 제가 8만 원대에 구입을 했어요. 길이감에 따라서 가격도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색상은 뭐 방금 보여드린 아이보리랑 동일하고 기장이 되게 길어요. 딱 knee-high 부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겨울에 부츠 되게 많이 신거든요. 사실 롱부츠에 거부감이 잘 없어요. 그럼에도 레인부츠는 조금 고민하게 되는 게 이게 다 고무 소재로 된 거잖아요. 그래서 신었을 때 좀 무게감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고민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막 무겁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사자마자 뭔가 여기에 이렇게 까망까망한 게 묻어있어요. 근데 보통 고무 소재는 지우개로 <laughs> 지우면은 지워지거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가족 중에 지우개 쓰는 사람이 없어서 할머니 지우개를 빌려왔습니다. 지워져. <laughs> 이게 진짜 막 물이 든 게 아니면은 지우개로 지우면은 지워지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제 하나하나 신어볼 건데요. 제가 조금 전에 맨발에다가도 한번 신어봤는데 생각보다 맨발에 신어도 되게 편했어요. 뭔가 좀 찝찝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편했고, 근데 다만 비 오는 날 맨발에다 신으면 이제 습기가 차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발 건강에. 웬만하면 여러분도 양말을 신고 부츠를 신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보리 롱, 베이지 로웬, 블루 그레이 숏, 아이보리 숏 이렇게 일단은 제일 짧은 거부터 로웬! 얘가 진짜 편한 게 그냥 쑥 들어가요. 사실 제가 워커든 부츠든 무조건 지퍼가 달린 거를 사거든요. 이렇게 쑥쑥 신고 벗기가 힘들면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손 안 대도 그냥 이렇게 쑥쑥 벗을 수 있고, 구두를 235를 신는데 이것도 235를 샀거든요. 진짜 딱 잘 맞아요. 발 사이즈 자체는 조금 넉넉하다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근데 양말 신고 신기에도 그렇고 뭐 이렇게 걸을 때 벗겨지려고 하는 것도 전혀 없고 편합니다. 괜찮죠? 그리고 되게 예뻐요. 아무데나 막 신기 괜찮을 것 같아요. 색깔도 그냥 되게 무난한데 때가 그렇게 많이 탈 것 같지 않은 약간 모카 베이지? 그런 느낌이어서 괜찮죠? 블루 그레이 숏을 한번 신어볼게요. 얘도 <laughs> 이 정도 기장감인데도 그냥 쑥 들어간다. 이게 신기가 되게 편하네요, 생각보다. 종아리 절반 정도 오는 기장이거든요. 제가 키가 159에서 160 사이 정도 되는 키예요. 그래서 사실 다리가 짧아 보일까 봐 좀 걱정을 했는데 진짜 <laughs> 종아리를 딱 반으로 가르는 기장인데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예쁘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얘도 뛸 때도 전혀 불편함 없고 무겁지도 않아요. 그냥 진짜 딱 좋은 기장감에 딱 적당한 무게. 그래서 이 로엔 약간 짧은 게 비 엄청 많이 올 때 혹시나 부츠 안에 물 들어올까 봐 좀 걱정이 된다, 종아리도 좀 보호하고 싶다 그러면 이 기장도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적당히 활동성도 있고 적당히 귀엽고 생각보다 다리가 그렇게 짧아 보이지 않는 얘도 보세요. 그냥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벗으면 돼. 너무 쉬워요. 신고 벗는 게. 어머, 양말도 벗겨졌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진짜 밝은 옷에 막 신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 락피쉬에서 약간 연락 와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근데? 내가 너무 자신감이 과한가? 하지만 자신감 있게 사는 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옆에 있는 벨트도 딱 조여가지고 저는 진짜 이 숏 기장이 애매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 달리기를 해도 그렇게 막 처덕처덕하지 않아서 오, 좋습니다. Good! 자, 롱도 한번. 롱도 그냥 쑥 넣으면 쑥 들어가. 이거 너무 편해. 롱은 신기 되게 힘들 줄 알았거든요? 쑥 들어가요. <laughs> 요런 기장이고요. 보호되는 느낌이에요. 이게 딱 무릎 밑에까지 오는 기장이고 확실히 근데 롱은 좀 이제 이런 짧은 치마라든가 반바지라든가 이런 거 말고 긴 바지 입을 때는 안에다 이렇게 넣어 입어야 된다는 점, 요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요즘 막 인스타 감성 카페 이런 데 의자가 막 요만하잖아요. 앉을 때 부츠가 여기 걸리거든요, 허벅지에. 그래서 그런 혹시 그런데 가시는 분 요거 좀 <laughs> 힘들다. 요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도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저는 롱 기장이 무거울까 봐 되게 걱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롱을 사기가 망설여졌었는데 실제로 신어보니까 무겁지도 않고 활동성도 괜찮고 사이즈도 딱 괜찮아서 나는 진짜 한 방울도 젖고 싶지 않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롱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색상이 밝아서 그런지 무거워 보이지도 않고 시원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벗을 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롱은 손으로 잡고 벗어야 돼요. 그냥 쑥 빼기에는 길어서. 장화를 샀는데 엄마 한번 봐봐. 완전 긴 건 아니야?
어, 아니야.
조금 불편해 보여?
어, 절로 치워버려.
<laughs> 치워버려. 청록이.
안 이쁘네.
<laughs> 내가 한번 신어. 얘가 괜찮아?
어, 무난해.
엄마 그냥 무난한 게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이뻐.
엄마 신어볼래? 한번 신어봐. 그래, 그럼 요렇게 요거 두 개 컨펌.
오케이.
이렇게 네 종류를 다 신어봤는데 마침 지금 밖에 좀 비가 오고 하니까 밖에서도 한번 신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장화를 신고 나니까 이렇게 종아리 부분이 까매졌어요. 여기도 그러고. 그래서 이게 뭔 일인가 했더니 여기서 까만 게 묻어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봐요. 손에 막 까뭇까뭇하게 묻어나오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물티슈 같은 걸로 닦고 신어야겠어요. 여러분 지금 빗소리 들리죠? 비가 되게 많이 오는데 안 돼! 긴 부츠를 신지 않아도 물웅덩이 건너는 거나 이럴 때 진짜 자신 있게 그냥 <laughs> 걸어갈 수 있어요. 너무 편한데요?
그리고 틈 사이로 빗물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그런 거는 전혀 없고 아무래도 바람에 날려오는 빗물 때문에 다리가 젖기는 합니다. 그래서 발 젖는 게 싫으면 긴 거 신으면 될 것 같고 그냥 발 젖는 거 막는 데에는 이것도 충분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락피쉬 웨더웨어 제품이 소재가 되게 부들부들하고 탄탄하고 안쪽 소재도 맨발로 신었을 때도 부담 없이 신을 수 있을 정도로 촉감도 괜찮고 디자인도 자세히 보여드린 것처럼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밑창이 엄청 cushioning이 좋은 건 아니에요. 폭신폭신한 느낌의 신발은 아니에요. 그래서 굽이 3.5cm, 3.3cm 이렇게 되어 있는데도 오래 걸으면 발이 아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장에 따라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짧은 로웬 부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발목 위까지는 딱 올라오기 때문에 웬만한 물웅덩이나 빗물은 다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비 오는 날 진짜 자신 있게 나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요 짧은 것만 신어도. 근데 다만 정말 비가 막 양동이로 들이붓는 것 같은 날 있잖아요. 그럴 때는 허벅지까지 막 젖잖아요. 이제 그럴 경우에는 얘는 사실 종아리부터는 좀 보호해주기가 어렵다는 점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밖에 나가서 잠깐 신어봤을 때 빗물이 막 이쪽 구멍으로 막 많이 들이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비가 정말 엄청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러면 좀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저는 얘는 되게 자주 잘 신을 것 같은 게 일단 생긴 게 너무 예쁘고 꼭 비 오는 날이 아니어도 뭐 가을에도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부츠로 눈 올 때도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라서 좀 자주 신고 싶고 실용성을 좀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무게가 좀 가벼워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짧은 모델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숏 모델 가장 무난하게 딱 시작해보기 좋은 레인부츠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종아리까지 다 물을 막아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겨울에 눈 올 때 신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좀 뭔가 얘는 레인부츠 샀다 이런 느낌이 좀 안 드는데 요 정도 신어주면은 나 오늘 레인부츠 신었다 기분이 딱 나잖아요. 그런 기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숏 모델로 신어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착화를 해서 보여드렸지만 신었을 때 막 다리가 그렇게 짧아 보이거나 하지도 않았거든요. 가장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 롱 같은 경우는 진짜 내가 레인부츠 한번 제대로 한번 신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리에 단 한 방울도 묻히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한테는 롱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어떤 하의를 많이 입느냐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긴 바지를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모델은 기장이 좀 짧다 보니까 통 넓은 바지는 빠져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고 그 위로 신자니 그럼 레인부츠 기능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숏이나 롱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반바지나 스커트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뭐 편하게 어떤 모델을 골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비 오는 날 좀 맨다리로 짧은 스커트나 반바지 입고 신기에는 아무래도 좀 길쭉한 모델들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한두 가지만 딱 골라보라고 하면 일단은 로엔 부츠 얘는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요. 제가 신었을 때 요거는 진짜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고른다면 저는 롱보다는 숏을 고를 것 같아요. 그래서 숏 중에도 블루 그레이 색상이 저는 너무 귀여웠어가지고. 자, 오늘 제 영상 재밌게 보시고 유용한 정보 얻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다시 찾아뵐게요. 다음에 만나요. 오키였습니다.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